시작해?
네.
네. 자, 오늘은 3.1운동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연인원 200만 명. 촛불 집회보다는 좀 적죠. 촛불 집회는 1000만 명이 넘는 규모였는데, 촛불 집회는 뭐 깜빵 갈 생각하고 모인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3.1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목숨 걸고 하는 운동입니다. 촛불 집회에 비해서, 촛불혁명에 비해서 인원은 적지만 여기에 참여했던 200만 명의 사람들은 정말 목숨 걸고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무튼 3.1운동 때문에 3월 1일 날 학교 안 가고 3월 2일 날부터 학교 가게 됐죠. 자, 이제 3.1운동이 왜 일어났냐? 사회주의 국가 소련이 탄생했어요. 그래서 레닌이 식민지 독립운동을 지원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사람들이 들뜨겠죠. 그리고 윌슨이 민족 자결주의를 주장했어요. 스스로 결정해라. 그래서 신한청년단 김규식이라는 사람이 파리로 대표를 파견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독립청원서를 제출해요. 우리 독립시켜줘 이러면서. 민족 자기 스스로 결정하니까 우리 독립을 결정했어 이렇게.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뭔가 거기에 대한 행동을 보여줘야겠지. 그래서 3.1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너무 무식하게 통치했어요. 1910년대에. 그리고 외국에서도 각종 독립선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3.1운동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얘네도 기미년, 1919년이 기미년이에요. 기미독립선언서를 만들게 됩니다. 뭐 무오독립선언 만주에 라는 게 있었고요. 도쿄의 28 독립선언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종이 죽어서 또 일어난 운동이기도 합니다. 고종이 일본한테 독살을 당하지 않았냐라는 그런 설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3.1운동이 시작되었고 그렇게 커질 수 있었습니다. 일단 3.1운동은 점화, 도시확산, 농촌 국유확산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세 단계로 나눠져요. 처음에는 평화적 시위였었어요. 비폭력을 추구했습니다. 투쟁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싸워서 독립을 쟁취하겠다가 아니라 청원이 목적이었었어요. 이제 여기 신한청년단으로 가있던, 파리에 가있던 김규식한테 지원하기 위한 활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가 좀 평화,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는데 독립도 원한다 이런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나섰습니다.
다른 단체는 다 해산됐죠. 1910년대에 종교단체 빼놓고. 그래서 김규식이 아마 종교 지도자들한테 요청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도자 33인 중에서 대표는 손병희라는 천도교 대표고요. 뭐 기독교계가 다수였습니다. 이 김규식도 기독교 계걸라, 이 신한청년단이 기독교 계열이걸라, 기독교가 다수였었고, 뭐 한용운 이런 사람들도 여러 종교단체가 참여하게 됩니다. 그랬는데 유관순 언니가 참여하죠. 유관신이 아니라 유관순. 도시확산 단계 학생이 주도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종교 지도자가 파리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평화적 시위를 했다면 학생이 이제 주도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서부터 일본의 진압이 너무 폭력하네요. 우리는 대한독립 만세만 외치는데 총을 빵빵 쏴요. 특히 제암리 사건 같은 거 보면 교회에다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불을 질러서 사람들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폭력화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비폭력 운동이었는데 10년대에 가장 피해를 많이 본 농민들이 참여하게 되면서부터 시위가 대규모로 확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서부터는 막 경찰서도 털고 뭐 이런 무력 저항 운동으로 변화해 갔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요. 3.1운동은 독립을 쟁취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죠.
네.
왜 실패했나? 한계점 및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동시다발적으로 한꺼번에 확 일어난 게 아니라 여기저기서 3월달, 4월달 두 달에 걸쳐서 여기저기서 그냥 일어났다는 문제점. 조직화되지 않아서 실패했기 때문에 나중에 임시정부 임정이 수립되는 계기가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리고 여기 소련이랑 미국한테 자꾸 의존하려고 그랬어요. 일단 소련 도움에 의존하려고 그랬다. 근데 소련이 아직 1917년에 생긴 나라라 지금 1919년이죠. 1919년이죠.
네.
2년밖에 안 됐어요. 아직 힘이 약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도움에 의존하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속셈은 민족자결주의는 패전국 식민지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런 외국에 의존하는 외교론이 문제가 있구나 라는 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자주적 독립 방안이 필요해져서 <clears throat> 무장투쟁, 우리 스스로 힘을 키워서 나라를 찾아야겠다라는 무장투쟁론이 늘어나게 됩니다. 3.1운동의 역사적 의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독립운동이 기존의 독립운동을 3.1운동이 다 모아요.
3.1운동이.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분화시켜 놓습니다. 기존의 독립운동을 모아서 뻥튀기. 그게 분화입니다. 일단 사상적으로는 그전에는 민족운동이었는데 이제는 민족주의, 민족운동과 민족주의 계열은 다릅니다. 민족운동이라는 큰 갈래가 이렇게 있으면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로 나눠져요. 둘이 합쳐야지 민족운동이 되는 거야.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로 분열됩니다. 사상적으로. 쪽지 시험에 반드시 낼 거예요. 그 다음에 방법적으로도 여러 가지 무장투쟁론, 외교론, 계급투쟁 등등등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분화됩니다. 또 하나는 3.1운동을 통해서 세우려는 나라가 다시 고종이 죽었죠.
네.
그러니까 다시 왕을 세우진 않겠다. 복벽주의가 청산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왕이 없죠.
네.
네, 그래서 임정수립이 됩니다. 그리고 국경지역 무장투쟁. 3.1운동 하다가 유관순 뭐 같은 경우는 그 가족들 같은 경우는 막 열받겠죠. 그런 사람들이 다 만주로 다 도망가. 그리고 3.1운동 주도했던 사람은 일본 애들이 막 잡으러 다니겠지. 그런 사람들이 만주로 막 도망가요. 그래서 국경지역 무장투쟁 역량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일본은 통치 방식을 무단 통치해서 얘를 막 때려서는 안 되겠네 하면서 문화적으로 대해주는 문화 통치 방식으로 바뀝니다. 세계사적으로는 우리 민족의 저력을 평화적으로 국내에 과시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인도의 독립운동, 중국의 오사운동 이런 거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하지만 국제여론 자체는 자료 5번 읽어보면 알겠지만 제국주의적 시각이 강하기 때문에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쪽이 더 많습니다. 훌륭하다는 뭐 중국이나 인도 사람들도 있지만 세계 식민지 투쟁의 선구적 역할도 했다. 중국의 오사운동, 인도의 비폭력 불복종운동 이런 걸 촉발시키는 또는 원래 있던 운동을 가열시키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3.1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4반 역사부장 수고해 주셨습니다.